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어느새 금요일입니다. 내일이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삼월달에 이렇게 해서 지나가나 봅니다. 어느덧 삼월도 중순을 이제 넘어서 종착역에 다가갈 것 같습니다. 세월은 도도히 도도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가는 세월 막을 수 없다고 하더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쉽기만 합니다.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늘 제가 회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죠. 건강해야 된다고. 건강은 돈으로 살 수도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것 같습니다. 건강한 생활을 하려면 뭐 운동도 해야 되고 참 필요하죠. 스포, 스포츠는 과학입니다. 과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게 우리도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공개구혼을 하신 남성회원님 육십칠 세였죠. 이분이 아무래도 모임에 나오기는 힘들 것 같다. 그래서 한번 얼굴을 보고 개별적으로 만남을 주선해주면 안 되겠느냐고. 그래서 이분을 만났습니다. 내가 직접 그쪽으로 갔습니다. 만났는데 키도 훈출하고 좋은데 아주 마르셨습니다. 젓가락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건강이 안 좋은 건지 체질이 그러신 건지 그랬더니 말이죠. 위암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위암 수술하니까 그 절제를 했다고 합니다. 위를. 그러니까 식사량도 적고 그리고 고통이 너무 심했다고 합니다. 항암주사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너무나도 힘들어서 십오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합니다. 십오 킬로그램. 너무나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좀 날만한데 혼자 있는 게 너무나도 억울하다고. 내가 왜 이렇게 혼자 살고 있나. 내가 죽으면은 이걸 다 어떻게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가만히 살면서 보니까 내가 너무나도 그동안 뭐 매운 거 먹고 짠 거 먹고 탄 것도 먹고 그랬더니 그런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분이 눈물을 글썽이면서 얘기를 하더군요. 참 이제 와서 이 나이에도 정말로 내가 장가를 갈 수 있느냐고.
그래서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고. 지금 우선 건강이 최고인데 건강을 잃으셨는데 글쎄요, 좋은 사람을 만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신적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만남 주선을 해줬습니다. 여성분도 아는 사람이고. 그랬더니 말이죠, 경제적으로는 튼튼합니다. 그런데 여성분이 웬만하면 함께 하려고 그런 마음으로 갔는데 막상 만나보고 나니까 자신이 없다고, 도저히 자신이 없다고 그러면서 여성이 거부를 하였습니다. 이 남성분은 마음에 든다고 하는데 그래서 남성분이 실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하시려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집에서 있으면 면역력만 떨어집니다. 너무나도 혼자 사는 게 적적하고 외롭고 쓸쓸하다고. 자식 새끼는 다 떠나니까 뭐 가끔 전화해서 별일 없어요, 별일 없어요 이 얘기만 한다고 합니다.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자식이라는 것들이 가끔 전화해서 별일 없어요? 별일 없어요? 그 얘기만 합니다. 별일 없지. 별일 있을 리가 뭐가 있겠나. 공개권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사 세 됐습니다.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아주 미인형이십니다. 참석을 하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여성분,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오 세 됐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참석을 하십니다. 연락이 왔습니다. 남성분 육십칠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이신데 오래간만에 참석을 주십니다. 사람 만나는 게 너무나도 힘들다고. 그동안 만나다가 뭐 퇴짜를 맞았대나 여성이 다시는 전화하지 말랬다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니 나한테 왜 다시는 전화하지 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서로 안 맞으면 그럴 수 있으니까 유념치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예약을 권해드립니다. 내일은 아무래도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은 참석을 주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시국이 상당히 어지럽습니다. 너무나도 어지럽습니다. 사회가 혼란스럽습니다. 데몬스트레이션에 많이들 나가시더군요. 우리 회원님들 집회에 참석을 하든 또 모임에 나오시든 시간을 내셔가지고 운동을 하십시오. 운동을 하시면 아마 운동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스포츠는 과학입니다. 건강한 삶으로 누구를 만나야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내일 모임 후기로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